하나님 말씀은 스바냐서 이 장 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스바냐 이 장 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음, 번갈아 가면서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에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희를 멸하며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함께 읽습니다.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이 스바냐서는 남유다에 대한 심판을 주로 예언하고 있지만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도 선언하고 있습니다. 남유다가 심판을 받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스바냐서 일 장에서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남유다가 심판을 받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어 민족과 열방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을 흘러보내 하나님의 구원을 알려주는 통로로, 어, 통로가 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던 것이, 음, 삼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기보다는 우상을 섬기는 우상의 제사장 나라로 자꾸 바꾸어 갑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먼저 멸망하게 한 것은 남유다에게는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북이스라엘의 열아홉 명의 왕들은 모두가 우상을 숭배하는 왕들이었는데 우상을 섬긴 북이스라엘의 최후가 멸망이라는 것을 보여주므로 남유다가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그 기회를 제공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것은 남유다에게는 분명 반면교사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게 멸망당하였고 어, 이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는 육백사십 년에서 육백삼십 년경입니다. 남유다의 가장 악한 왕인 므낫세 왕과 아몬 왕이 치리하던 때는 어, 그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한 지 그 몇 년 지나지 않았을 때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이 히스기야 왕 때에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히스기야의 아들이 므낫세입니다. 그러니까 므낫세 왕 입장에서는 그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하는 것을 똑똑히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의 므낫세 왕은 북이스라엘이 심판당하는 것을 두 눈으로 보면서도 정신 차리지 못했습니다. 우상숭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심판당하는 것을 보면서도 남유다의 므낫세는 누구보다도 더 극렬하게 우상을 숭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말씀에서 떠났기 때문입니다. 말씀에서 떠나면 반드시 우상 숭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 보면 스바냐 선지자가 남유다의 심판을 선언하는데 그 심판에서 돌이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얘기하면서 모이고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어제 본문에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말씀으로 돌아와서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믿는 신앙의 핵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섯 개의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을 말하는데 블레셋, 모압, 암몬, 구스, 앗수르 이 다섯 나라에 대한 심판 선언입니다. 자, 이 나라들이 왜 심판을 받는지를 눈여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이 사 절에서 칠 절은 블레셋에 대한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나오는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 에그론과 같은 도시들은 블레셋의 대표적인 도시들입니다. 블레셋은 다섯 명의 방백들의 연합체를 이루어 다스리는 나라인데, 자, 위에서 나오는 네 곳의 지명은 모두 방백들이 수도로 정하고 다스리는 곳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블레셋 지역은 지중해변에 위치한 곳으로 평야지대입니다. 블레셋 평야라고 부르죠. 평야지대에게 농사를 짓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곳을 목자의 움막과 양떼들의 거처로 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양떼들이 다니는 곳은 평야가 아니라 산악지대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지형들 보게 되게 되면 중앙에 나오는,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대부분의 그 지명들, 예루살렘, 베델부터 시작해가지고 헤브론, 대부분의 그 익숙한 지명들이 다 중앙 산악지역에 위치한 지역들인데, 그 중앙 산악지역에서 양떼들이 목자를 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농사를 짓는 이 평야지대를 양떼를 치는 곳으로 바꾸겠다라는 말은 사람이 살지 않는 황무지로 만들겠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남유다도 그렇고 다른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면서 그 심판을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는데, 블레셋에 대해서는 심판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지 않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블레셋이 심판을 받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었기 때문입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이 사사시대부터 오랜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바로 옆에 있으면서, 지금의 가자지구가 이 블레셋이 위치한 지역이었는데, 이스라엘 바로 옆에 있으면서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괴롭혀왔던 나라입니다. 사사시대의 상당 부분은 블레셋의 압제를 받는 기간이었고, 사무엘 선지자가 활동하던 때, 그리고 사울왕이 다스리던 때, 그리고 다윗이 통치하던 때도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물론 다윗과 솔로몬이 다스리던 때는 이스라엘이 워낙 이제 강성해지니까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건들지 못하지만, 이스라엘 역사에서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가장 빈번하게 괴롭히는 나라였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옆에 붙어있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블레셋에 대해 심판하시겠다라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졌습니다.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자, 팔 절에서 십일 절은 어, 모압과 암몬에 대한 심판을 말해줍니다. 모압과 암몬은 그 요단강 오른편, 어, 그러나 지금은 이제 요르단이라는 나라가 있는 어, 나라입니다. 이 모압과 암몬은 사해바다 오른쪽에 위치한 나라들인데 두 나라는 형제의 나라이죠. 모압과 암몬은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이 그의 두 딸을 통해 낳게 된 아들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어찌 보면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과는 혈족 관계에 있는 나라들이었음에도 오랜 세월 동안 모압과 암몬은 이 이스라엘을 괴롭혀 왔습니다. 모압과 암몬에 대해 심판하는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이 이스라엘을 향해 비방하고 조롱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애굽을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할 때 그 가나안 자기네 땅을 좀 지나가려고 하는데 이 모압과 암몬이 자기네 땅을 지나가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해 비방과 조롱을 하는 모압에 대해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모압과 암몬이 위치하고 있는 지역은 바위가 많고 요새가 많은 곳입니다. 그렇게 이들은 자신들의 땅에는 어느 누구도 침범하지 못한다라고 자신만만해 했습니다. 팔 절 하반절을 보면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라는 말이 이런 뜻입니다. 모압과 암몬은 요새 같은 지역에서 살게 되므로 다른 나라의 침입을 막아내는 데는 아주 큰 장점을 갖고 있었지만 오히려 이 장점이 모압과 암몬이 심판받는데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합니다. 아, 우리는 여기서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은 약점이 아니라 강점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 많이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잘하는 것, 그것이 나를 무너뜨리지, 적게 갖고 있는 것, 내가 잘 못하는 것, 그것이 나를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요즘 뉴스에 나오시는 분들을 잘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어느 때, 어느 시대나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 한번 잘 보시길 바랍니다. 높은 자리에 있는 분들이거나 돈이 많은 분들인데 이분들이 무엇 때문에 망하게 되는지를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자신이 많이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망합니다. 권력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은 권력이고, 돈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은 돈입니다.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은 지식입니다. 이처럼 내가 많이 갖고 있는 것이 나를 무너뜨리는 주범이 됩니다. 모압과 암몬은 다른 나라들이 갖고 있지 않은 요새화된 지형 때문에 오히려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무너지게 됩니다.
모압과 암몬에 대해 설명할 때마다 반복해서 나오는 것이 교만입니다. 스바냐 선지자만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모압과 암몬에 대한 심판을 말하면서 그들의 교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남들이 부러워하는 것을 갖고 있다는 것은 잘 생각해 보면 복인 것 같은데 복이 아닙니다. 목사들에게 가장 큰 관심 중에 하나는 교회가 커지는 것일 겁니다. 그러나 교회가 커짐으로 망하게 된 목사님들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에게 있어서 교회가 성장한 것은 저주인 셈이죠. 성경이 반복해서 그리고 일관되게 말하는 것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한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부족하게 주신 것은 나의 약함을 아신 하나님께서 내가 많이 갖게 되면 교만하게 되므로 망하게 될 것을 염려하셔서 부족하게 주신 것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족함이 은혜이고 약함이 은혜입니다. 자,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자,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구스 사람과 앗수르 사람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이 구스는 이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가나안에서 보게 되면 저 남쪽 편에 있는 나라이고 이스라엘도 상당히 멀리 떨어진 나라이죠. 앗수르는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나라로서 앗수르 역시 이스라엘로부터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자, 구스와 앗수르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땅끝이라고 여겨지는 나라들입니다. 하나님은 구스와 앗수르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심으로 하나님이 모든 민족과 열방을 통치하고 계시는 분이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스와 앗수르가 심판받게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오 절에 보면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구스의 심판에 대해서는 십이 절 한 절에서만 말해주고 있고 앗수르의 심판에 대해서는 좀 더 비교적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육백사십 년에서 육백삼십 년경 앗수르는 최고의 전성기는 살짝 지나간 때였지만 그래도 메소포타미아의 절대 강자로 군림하고 있었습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는 이제 바벨론이 막 일어나고 있는 그런 때였고 앗수르는 조금씩 쇠퇴해가는 이런 상황이기는 했지만 여전히 앗수르는 초강대국으로 군림하고 있었습니다.
앗수르는 자신들이 쌓아올린 이 큰 성에 거하면서 어느 누구도 자신들을 무너뜨리지 못할 거라는 그 자만심으로 기고만장하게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십오 절 하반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며 아나무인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이런 교만에 대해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앗수르 문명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관개시설입니다. 앗수르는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을 이용하여 아주 탁월한 관개시설을 준비해놓고 그 물이 마르지 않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추었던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앗수르가 그토록 자랑하는 이 관개수로를 헐어 사막같이 메마른 땅으로 만들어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앗수르가 심판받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도 자신들이 자랑하고 있는 것, 자신들이 많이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남들에게 없는 것을 갖고 있는 그것 때문에 교만해져서 결국 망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남유다가 심판받게 된 결정적인 원인이 우상숭배함으로 하나님에게서 떠난 것이라면 열방과 민족이 심판받는 가장 큰 이유는 교만 때문입니다. 그런데 교만은 대부분이 내가 많이 가지고 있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그런 면에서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결국 복이 아닙니다. 돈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돈 때문에 망하고, 권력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권력 때문에 망하고, 또 목사는 많은 성도 때문에 망합니다. 많이 갖고 있는 것이 내 삶을 망치는 독이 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잠언 삼십 장에 나오는 이 지혜자의 말씀은 평생 우리 마음에 새겨놓아야 될 말씀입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배부르게도 마옵시고 가난하게 되지 않게 해달라고 지혜자는 소원하고, 하나님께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십시오. 배부르게 되면 여호와가 누구냐? 그러면서 하나님을 부인하는 삶을 살지만 가난하면 도둑질한 죄를 짓게 됩니다. 제 생각에는 여호와가 누구냐 하면서 하나님을 부인하는 삶보다는 도둑질하는 삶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나라가 부유해지게 되면서 여호와가 누구냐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 가고 있는 것을 우려합니다.
우리의 주변을 한번 잘 보십시오. 도둑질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사람들은 거의 사라져가고 있지만 여호와가 누구냐? 아남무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점점 더 많아져가고 있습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만 하더라도 앗수르는 여전히 최강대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스바냐 선지자가 예언하던 때로부터 불과 얼마 지나지 않는 기원전 육백십이 년에 앗수르는 역사에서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최강의 제국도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하물며 약하고 약한 우리 개인들이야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역사가 주는 이 교훈을 깨닫는다라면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삶을 사십시다. 꼭 기억하십시다. 이스라엘이 심판받은 이유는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 우상 숭배함으로 심판을 받게 되었고, 열방이 심판받은 이유는 교만하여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 각 개인에게 적용시키십시다. 다른 사람보다 내게 많이 있는 것을 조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면 나도 모르게 우상에게 향하게 된다는 것을, 하나님을 믿되 우상을 숭배하듯이 믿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께로 향하는 결단이 저희 여러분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반드시 악에 대해, 교만에 대해 심판하신 분임을 알게 됩니다. 모압과 암몬이 자신들이 갖고 있던 요새 같은 지형을 자랑삼아 교만해짐으로 결국 망하게 되는 것처럼, 앗수르가 자신들이 일으켜놓은 강력한 제국을 믿고 또 그들이 설치해놓은 그 탁월한 관계시설을 믿고 교만해짐으로 망하게 되는 것처럼, 나에게 많이 있는 것, 내가 이루어놓은 것, 내가 자랑 삼고 있는 것이 결국 나를 무너뜨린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시 말씀 앞에 나를 세워놓고 겸손한 삶으로 서가기를 원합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세워가시고 또 하나님이 또 축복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